안녕하세요. 김동균입니다. 이번 강의는 지난 강의 브랜드 아이덴티티는 인풋, 브랜드 이미지는 아웃풋에 이은 브랜드 아이덴티티에 관한 두 번째 강의입니다. 지난번 강의에서 브랜드 아이덴티티의 개념, 관련된 용어들, 전략적 의미, 그리고 체계적인 관리를 위한 과제 등을 설명했고, 이번 강의에서는 브랜드 아이덴티티 개발 방법과 실제 개발된 몇 가지 사례를 소개하고자 합니다. 먼저 양해를 구해야 할 것은 강의, 즉 교육을 목적으로 가상적인 사례보다는 실제 마케팅 현장에서 적용된 생생한 실전 사례를 다루고자 하는데, 브랜드 아이덴티티는 기업의 전략의 일부이기 때문에 전략이 적용되고 있는 최근의 사례는 다루지 못하고 전략의 유효성이 지난 사례를 다룰 수밖에 없다는 점을 미리 양해를 구합니다. 자, 그럼 강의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브랜드 아이덴티티는 어떻게 개발하는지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우선 브랜드 아이덴티티를 개발하는 두 가지 목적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이미 마케팅이란 무엇인가 라는 강의에서 언급을 했듯이 브랜드 아이덴티티를 개발하는 목적은 브랜드를 새로 개발하기 위한 목적과 기존에 브랜드 아이덴티티가 있는데 다시 정립하는 경우입니다. 신규 브랜드를 개발하기 위해서 신규 브랜드의 지향 방향성 그리고 핵심 가치를 정립해야 되기 때문에 우선적으로 브랜드 아이덴티티를 개발합니다. 이렇게 개발된 브랜드 아이덴티티는 신규 브랜딩 요소 개발의 방향성을 제시합니다. 브랜드 아이덴티티를 재정립하는 경우는 브랜드의 브랜드 아이덴티티, 즉 핵심 가치가 희석되었거나 시장이나 경쟁 환경이 변해서 기존의 브랜드 아이덴티티가 더 이상 효과적이지 않은 경우입니다. 브랜드 아이덴티티 개발 프로세스를 설명드린 후에 각각의 경우에 대한 구체적인 사례를 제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브랜드 아이덴티티 개발 프로세스는 일반적으로 브랜드 전략을 수립하는 프로세스와 다르지 않습니다. 시장의 구성요소, 소비자, 경쟁자, 우리 회사, 즉 3C를 진단하고 STP 전략을 수립하는 것이 브랜드 마케팅 전략화의 기본입니다. 포지셔닝은 경쟁 관점에서 소비자들 마음속에 심어주고 싶은 브랜드의 가치나 특성으로 경쟁 환경에서의 브랜드 아이덴티티라고 할 수 있습니다. 세분화된 시장 중에서 타겟 시장을 선정하고 타겟 시장 소비자들의 니즈를 반영해서 경쟁 브랜드 대비 브랜드의 차별적 특성이나 방향성을 정의하는 것입니다. 그러한 방향성에서 제품이나 서비스를 통해 제공할 수 있는 혜택, 즉 브랜드 가치를 설정합니다.
그리고 소비자에게 제공하고 싶은 가치와 이를 통해 제공하고 싶은 경험을 정의하는데, 제품이나 서비스를 통해 제공할 수 있는 가치와 경험만을 브랜드 약속으로 설정합니다. 포지셔닝이 브랜드가 뿌리를 내릴 세부적인 시장 영역이라면 promise는 거기에서 만들어질 결과이고 소비자에게 구현될 혜택과 경험입니다. 그러나 모든 정보가 공유되는 디지털 시대에는 소비자들에게 하는 모든 약속에는 그 약속을 신뢰할 수 있는 근거를 제시해야 합니다. 개념적인 것이 아니라 실체가 있는 과학적인 근거여야 합니다. 일반적으로 웹 기술서 등을 통해 전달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이제 사례를 몇 가지 소개하겠습니다. 신규 브랜드 개발을 위해 브랜드 아이덴티티를 개발한 경우인데, 우리나라 건설회사의 맏형격인 현대건설은 IMF 경제위기를 맞으면서 2001년 3월 워크아웃이 결정이 되었고 2005년 말 워크아웃이 종료됐었습니다. 당시 아파트 시장에서는 1990년대 후반부터 래미안, 이편한 세상, 아이파크, 롯데캐슬 등 아파트 브랜드 도입이 시작돼서 본격적인 브랜드 경쟁 단계에 진입한 상황이었습니다. 독자 경영을 할 수 있게 된 현대건설은 재성장을 준비하는 과정에서 주택사업을 재건하기 위해 당시 아파트 브랜드로 사용하고 있던 현대홈타운을 대체하는 새로운 아파트 브랜드를 개발하는 작업에 착수했습니다. 제가 운영하는 BIT 컨설팅이 이 프로젝트에 invite를 받기 이전에 이미 브랜드 디자인 업체를 통해 신규 브랜드를 개발해 둔 상태였습니다. 하지만 내부적으로 브랜드 및 마케팅 전략을 보다 체계적으로 수립해서 전략적 기준에 의해서 기존에 개발된 브랜드 안을 검증하고 나서 최종안을 확정하기로 결정하고 다시 전략 수립 컨설팅을 의뢰하기로 했고, BIT 컨설팅이 전략 수립 프로젝트를 수행하는 에이전시로 선정이 되었습니다. 치열하게 경쟁 중인 아파트 시장에서 강력한 리딩 그룹으로 도약하기 위해 시장에서 강력한 브랜드 리더십을 구축한다는 전략 목표에 따라 무엇보다 독자적인 차별적 경쟁 우위를 확보하기 위해 현대건설의 차별적 브랜드 자산을 적극 활용하기로 했고, 아파트 건설의 명가로서 현대건설의 전통과 건설의 대표주자 이미지, 압구정동 현대아파트의 신뢰감 있고 튼튼한 이미지, 최고급 명품의 이미지 등을 핵심 키워드로 잡고 오랜 전통을 가진 건설 명문가 현대만이 가질 수 있는 heritage를 강조하고 STP를 통해 선정한 관여도가 높고 적극적이며 개성을 추구하는 오피니언 리더인 타겟층의 가치 지향점을 반영해서 모방할 수 없는 특별한 철학과 가치를 담고, 명품이란 자기만의 독창성을 가지고 있어서 시간이 흐를수록 그 가치를 인정받는다는 점을 반영해서 집 이상의 가치를 지닌 유산이 되는 아파트 명품이라는 브랜드 컨셉을 도출했습니다. 이 컨셉은 물리적인 유산으로서 삶의 가치를 깊이 있게 이해하고 긴 안목으로 설계해서 다음 세대까지 전승할 수 있는 주택, 말하자면 재산 가치가 있는 주택을 지향하고 정신적 유산으로서 명품의 가치를 아는 특별한 사람들만의 동질성을 강조하는 방향성을 제시했습니다. 이러한 브랜드 컨셉에 따라 브랜드의 tone and mood는 첨단적이면서 다소 중후하고 클래식한 최고급 고품격의 이미지 지향적 방향성을 설정하고, 이를 기반으로 기존에 개발된 브랜드를 재검토해서 새로운 방향성에 따라 기존 안을 개발한 업체로부터 추가적인 브랜드 시안을 받아서 힐스테이트로 최종 신규 브랜드를 선정했습니다. 브랜드 런칭 광고로 우리나라 각 분야의 거장들을 내세운 고품격 명품의 이미지 광고를 집중적으로 집행했고, 얼마 지나지 않아 아파트 브랜드 인지도 1위, 아파트 브랜드 선호도 1위를 달성했습니다. 현대건설의 힐스테이트는 기존의 브랜드 자산을 적극 활용한 브랜드 아이덴티티로 브랜드 개발에 성공한 사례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다음은 기아자동차 사례입니다. 기아자동차의 히스토리를 잠깐 살펴보면 1997년 재계순위 8위였던 기아그룹은 무리한 사업 확장, 경기 침체와 경영 실적 부진 등으로 1997년 10월 법정관리로 넘어가고 1998년 10월 현대자동차에 매각됩니다. 현대자동차의 제2의 브랜드였던 기아자동차는 현대차 그룹에 편입된 후에 성과를 내지 못하고 있었고, 2006년 중형차인 로체 브랜드가 준중형 차량인 아반떼 플랫폼을 사용했다는 소문이 나면서 크게 실패를 하게 되죠. 당시 기아자동차 사장으로 부임한 정의선 지금의 회장이 디자인 경영을 선포하고 디자인을 핵심 경쟁력으로 기아 브랜드의 차별화 방안을 제시한 겁니다.
곧바로 기아자동차는 자동차 디자인계의 세계적인 거장인 피터 슈라이어를 디자인 총괄 부사장으로 영입합니다. 이때부터 기아자동차는 달라지기 시작합니다. 기업 문화가 완전히 바뀐 것이죠. 2007년 말 기아자동차가 2008년에 출시될 세 개의 차종을 반드시 성공시켜야 했기 때문에 런칭 마케팅 전략 수립을 위한 컨설팅을 기획했고, 제가 운영하는 BIT 컨설팅이 경쟁을 거쳐 수행사로 선정이 되었습니다. 당시 기아자동차는 시장 내 경쟁 브랜드 대비 경쟁력 있는 포지셔닝을 선점하지 못한 채 팔로워 이미지가 고착이 되고 심화된 상태였기 때문에 2008년에 전략적 중요도가 높은 세 개의 차종을 런칭해서 새로운 성장 모멘텀을 마련하고자 했던 것입니다. 여기서 전략적 중요도가 높다는 것은 디자인의 거장인 피터 슈라이어 부사장이 디자인한 첫 차를 시장에 선보이는 것이기도 하고, 디자인 경영 선포 후 디자인으로 차별성을 부각한 첫 번째 차를 선보인다는 점이었다고 판단이 됩니다. 그리고 2009년에 피터 슈라이어 부사장이 개발 과정부터 참여한 본격적인 디자인 기아의 신차인 K시리즈가 출시되기 이전에 변화된 기아의 모습을 선보이고 새 차종을 연이어 출시함으로써 소비자들의 관심을 집중시키려는 전략적 목적이 담겨져 있었던 것으로 생각이 됩니다. 프로젝트에서 전략을 수립한 세 개의 차종은 중형차 로체 이노베이션, 준중형차 포르테, 그리고 소울이었는데, 이번 강의에서는 전략적 중요도가 가장 높았던 로체 이노베이션의 사례를 다루려고 합니다. 프로젝트를 처음 시작할 때 기아자동차 남양연구소에서 거의 개발 마무리 단계인 신차의 디자인을 보았을 때 제가 이건 되겠다 라고 했더니 연구소 담당자께서 놀라면서 이 디자인을 보고 그렇게 긍정적으로 얘기한 사람은 처음이라고 말씀하시면서 매우 좋아했던 모습이 기억납니다. 제가 첫인상에 되겠다고 판단한 것은 주 경쟁차인 현대 소나타와 비교해 볼 때 완전히 다른 스타일의 차였고 유럽 차들의 품위와 정제된 스타일이 느껴졌기 때문이었습니다. 물론 시장, 소비자 및 경쟁 환경 진단을 거쳐서 신차의 포지셔닝을 세단의 세련된 고품격 스타일링과 첨단 사양의 조화로 빚어진 중형으로 설정했는데, 그 이유는 당시 시장 점유율이 50%가 넘었던 소나타는 검증된 차라는 장점이 있으나 너무 대중적이고 디자인이 무난하다는 단점이 있었던 반면, 신차는 정제되고 세련된 외관 스타일과 하이테크하고 다이내믹한 사양, 그리고 세련된 고품격 세단의 이미지로 소나타와는 완전히 다른 이미지와 특성을 가지고 있었고, SM5의 신뢰성이 하락하고 있었던 반면 신차는 기본적인 품질력으로 완성된 중형 자동차의 신뢰감을 가지고 있었기 때문입니다. 이 positioning 전략을 기반으로 브랜드 아이덴티티에서는 완벽한 일치성, 즉 절묘한 조화를 통한 세련된 스타일링을 강조했습니다. 제품 측면에서는 세단의 originality와 현대적 감각으로 재해석한 모던한 스타일링, 정제된 외관 스타일과 하이테크 사양이 빚어낸 중형의 고급감을 강조하고, 고객 측면에서는 언제 어디서나 잘 어울리는 명품 브랜드의 속성을 담아낸 완성도 높은 세단, 그리고 스타일리시한 감각의 소유자에게 어필하는 세련된 감각의 고품격 세단이라고 브랜드 아이덴티티를 설명했습니다. 2008년 6월에 새 차종 중에서 가장 먼저 출시가 돼서 큰 성공을 거둠으로써 나머지 차종들도 모두 성공으로 이끌 수 있었고, 2009년 K5로 시작되는 K 시리즈의 성공으로 이어졌습니다. 이러한 성과는 2023년 기아자동차가 현대자동차의 104만 대와 버금가는 96만 대를 수출하고, 현대기아자동차가 2023년 전 세계 자동차 판매 순위에서 4위로 도약하는 발판이 되었다고 생각합니다. 새로운 브랜드를 개발할 때는 브랜드 컨셉이라는 개념을 많이 사용하는데, 앞에서 설명했듯이 브랜드 아이덴티티와 크게 다르지 않습니다. 브랜드 개발은 브랜드의 컨셉이 잡히면 이를 기반으로 제품, 네이밍, 디자인 등을 개발하기 위해서 각각의 컨셉을 잡습니다. 물론 이러한 요소들이 모여서 브랜드 컨셉을 구현하는 것이죠. 그런데 각각이 모두 브랜딩 구성 요소이니까 각각의 특성을 명확히 해야겠지만, 가급적 서로 보완적으로 컨셉을 구성해서 브랜드 컨셉이 완전하게 구현되도록 해야만 브랜딩 요소 간 시너지를 유발할 수 있습니다. 그 외에도 브랜드 tagline이나 칼라, 디자인, 로고, 마스코트 등 visual element를 개발하기 위한 visual identity를 설정하기도 합니다. 요약해보면 브랜드 컨셉을 개발하고 그 컨셉에 기반해서 세부 브랜딩 요소 개발을 위한 컨셉들을 모두 설정해서 브랜드 컨셉 framework를 완성합니다.
KT&G 레종 브랜드 개발은 2001년으로 거슬러 올라갑니다. 하지만 저나 제가 운영하는 BIT 컨설팅에는 아주 의미 있는 프로젝트였습니다. 그리고 레종은 지금도 시장에서 손꼽히는 best selling 브랜드 중 하나이기 때문에 매우 가치 있는 사례라고 생각됩니다. 삼성전자 프로젝트 때문에 제가 러시아 출장 중에 있었는데 서울에 저희 회사 사무실로부터 연락을 받고 급하게 귀국을 해서 경쟁 PT 과정을 거쳐서 이 프로젝트를 시작하게 된 겁니다. 신제품 개발의 목표는 당시 외산 담배, 특히 던힐 브랜드의 점유율 확대를 차단하기 위해서 20대를 타겟으로 한 담배 신제품을 개발해 달라는 것이었습니다. 고객의 요구는 너무나 뚜렷했지만 쉽지 않은 과제였습니다. 프로젝트 범위는 브랜드 개발에서 런칭 마케팅 전략까지 모든 과정을 담당하는 마스터 에이전시로 역할을 해달라는 것이었습니다. 다른 건 아무것도 정해진 것 없이 전략적 목표를 위한 브랜드를 개발하면 되는 프로젝트였는데, 한 가지 신제품 담배는 타르 3mm짜리 저타르 담배라는 것이었습니다. 당시 대부분의 담배는 타르 6mm 이상의 고타르 담배였는데 일본 JT 자팬토바코와 기술 제휴를 해서 처음으로 만든 저타르 담배를 신제품에 도입하겠다는 것이었습니다. 우선 던힐이 잘 팔리는 이유를 확인해 봤습니다. 당시는 담배 판매점뿐만 아니라 모든 가게에서 담배를 팔 수 있게 허용되었고, 담배는 소비자들에게 공짜로 나누어 주는 것이 법적으로 금지되어 있는 상황이었는데, 던힐이 20대 잘 나가는 친구들이 다니는 호레카, 즉 호텔, 레스토랑, 카페를 대상으로 웨이터나 종업원들을 설득해서 그 가게에서 국산 담배를 팔지 않는 대가로 던힐 담배를 무상으로 제공하고, 그들이 던힐을 판매하든지 고객에게 무상으로 제공하든지 점포가 알아서 하도록 하는 그런 프로모션을 전개했습니다. 잘 나가는 20대 젊은 친구들이 던힐을 피게 하려는 전략이었던 것이죠. 당시는 대부분 흡연자들이 담배를 윗주머니에 꽂고 다녔기 때문에 20대 젊은 친구들의 동경의 대상이 되는 잘 나가는 친구들이 피는 담배를 20대 젊은 층들이 피게 하기 위한 전략이었던 것입니다. 프로젝트가 시작되면서 먼저 젊은 친구들이 던힐을 왜 피는지 확인할 필요가 있었습니다. Focus group 인터뷰를 진행해서 담배 이름을 가리고 담배를 펴보고 평가하는 테스트를 진행한 결과, 평소에 던힐을 핀다는 응답자들이 브랜드를 가린 던힐 제품의 맛에 대해서 심하게 불평을 하고 오히려 국산 담배 맛을 더 좋아하는 그런 상황을 발견했습니다.
또한 어떤 친구는 집에서는 국산 담배를 피는데 데이트나 소개팅 같이 여자를 만나러 갈 때는 던힐을 사가지고 가거나 던힐 곽에 국산 담배를 넣어가지고 다닌다고도 했습니다. 당시에는 국산 담배는 330원짜리와 500원짜리가 있었고 대학생들은 대부분 330원짜리를 폈는데 던힐과 고급 국산 담배는 500원이었던 겁니다. 결국 던힐은 뽀다구, 즉 겉으로 보이는 이미지 때문에 핀다는 걸 확인한 겁니다. 잘 나가는 아이들이 피는 담배이니까요. 그래서 드러내놓고 이미지나 개성을 표현하기보다는 정신적인 자유를 누리면서 자기만의 감각적인 세련미와 개성을 표현하고자 하는 그런 특성을 가진 층을 타겟으로 설정하고, 겉으로 드러내놓고 자신의 개성을 직접적으로 표현하기보다는 은근하게 내적 정신적으로 세련미와 개성을 표현하고 사회적으로 인정받고 싶어하는 욕구를 담아서 컨셉의 한 축을 스마트 보헤미안으로 정의했습니다. 이 브랜드가 최초의 저타르 담배라는 강력한 특성을 가지고 있고, 저타르 담배가 미래 트렌드가 될 것이기 때문에 미래의 새로운 조류, 유행이 될 저타르의 담배 특성을 모두 반영해서 트렌디 웨이브로 정의해서 브랜드 컨셉을 Trendy Wave to Smart Bohemian이라고 설정했는데 지금 다시 보니 너무 많은 걸 담으려고 했나 봅니다. 이 브랜드 컨셉에 따라 제품 컨셉은 저타르 담배에 맛과 향이 강하지 않고 뒷맛이 깨끗하고 깔끔한 단정한 이미지를 담아서 Light and Neat로 설정하고, 네이밍은 강력한 담배의 특성인 저타르라는 새로운 유행을 선도하는 이미지와 감각적인 개성과 세련미를 표현할 수 있는 Trendy and Unique로 잡고, 패키지 디자인은 그들의 개성을 은근히 드러내는 액세서리 같은 개념으로 트렌디하면서도 쿨한 이미지를 표현하는 Cool and Smart로 잡았습니다. 제품, 네이밍, 패키지 디자인의 컨셉이 제품의 특성, 타겟의 특성을 보완적으로 나타내서 브랜드 컨셉을 명확히 표현하도록 구성했습니다. 제품에는 담배재가 떨어지지 않는 깔끔함과 냄새와 맛이 강하지 않은 라이트함을 담고, 네이밍은 레종, 불어로 존재의 가치라는 의미로 타겟의 정신적인 가치를 담았고, 발음이 어려운 독특성으로 회자성을 노렸습니다. 패키지 디자인은 이기적이지만 남에게 피해를 주지 않는 당시 20대 젊은 층의 특성과 유사한 고양이를 캐릭터로 도입해서 액세서리 같은 개념과 은은한 이미지를 표현했습니다. 이렇게 레종이라는 새로운 브랜드가 탄생을 한 겁니다.
주식회사 롯데리아는 2017년에 롯데 GRS 글로벌 레스토랑 서비스로 사명을 변경했는데, 사업 영역은 패스트푸드 체인인 롯데리아 외에 엔젤리너스와 크리스피 크림 도넛을 운영하고 있습니다. 이 프로젝트는 기업 브랜드 아이덴티티를 재정립하고 이를 기반으로 기업의 비전, 직원 의식, 그리고 대외적인 이미지 일체화를 통합적으로 추진하는 프로젝트였습니다. 진단 과정을 통해 가장 핵심적인 지향 가치인 기업 브랜드 아이덴티티를 도출하고 기업 비전, 미션, 핵심 가치, 그리고 직원들의 행동 지침까지 설정하는 것이 프로젝트의 과제였습니다. 저는 이러한 프로젝트에서 핵심 가치, 말하자면 브랜드 아이덴티티를 뽑아내는 걸 가장 중요하게 생각하고 있기 때문에 그 결과를 설명드리겠습니다. 진단의 핵심은 비전, culture, 이미지, 즉 기업이 설정한 이미지, 기업의 문화, 고객들에게 인식된 이미지가 서로 일치하는가를 확인하는 것부터 시작됩니다. 이들 이미지 간에 어떤 갭이 발생을 하고 있지는 않는지 확인해서 전략적 이슈를 도출하고, 소비자의 인식상 선호 가치와 벤치마크 스터디를 통해서 동종업계 주요 업체들의 지향 가치 분석을 통해 to be 지향 가치의 value hierarchy를 도출하고, 이 value hierarchy 내에서 이성적 혜택 기반의 기본적이고 필수적인 가치, 감성적 경험적 가치 기반의 확장 가치, 시장 주도를 위한 가치 기반 등 가치의 레벨별로 대안을 도출하고, 대안들 중에서 롯데리아 기업 브랜드의 핵심 가치를 감성적, 경험적 가치 기반의 기분 좋은 경험을 최종안으로 선정했습니다. 롯데리아의 기업 브랜드 아이덴티티는 고객이 기분 좋은 경험을 할 수 있는 곳으로 설정하고, 기분 좋은과 경험의 이미지를 구체적으로 제시해서 제품, 매장, 서비스를 통해 이러한 가치가 전달이 되고 고객이 체감할 수 있도록 했습니다. 또한 이 핵심 가치를 기반으로 corporate mission과 people, 임직원, product, 제품, 서비스, place, 매장에서 제공해야 할 core value들을 정립했습니다. 이처럼 브랜드 아이덴티티는 기업의 모든 전략이나 모든 활동의 방향성을 제시하는 가장 핵심적인 기업의 정체성인 것입니다. 브랜드 아이덴티티 시스템의 구조에 따라 브랜드 아이덴티티를 개발했던 아모레퍼시픽의 리리코스 브랜드의 브랜드 아이덴티티 시스템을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핵심 아이덴티티와 확장 아이덴티티로 나누지 않고 반드시 필요한 요소만 간결하게 정리하고 브랜드 에센스로 명확하게 브랜드 아이덴티티를 정의하고 있습니다.
리리코스 브랜드의 가장 독특한 특성은 해양 심층수를 원료로 사용한다는 것입니다. 따라서 브랜드 에센스는 Marine Energy Inspiration, 바다 에너지의 영감으로 바다의 깨끗하고 활기찬 생명력이 피부에 전해지는 감동이라고 정의했습니다. 여기서 브랜드의 목표는 피부에 감동을 전하는 것이고, 브랜드의 독특한 제안, 즉 차별점은 브랜드의 생명력이고 브랜드의 가치는 깨끗하고 활기찬 생명력입니다. 그리고 구현할 수 있는 요소들의 아이덴티티로 제품으로서의 브랜드는 마린이 허락하는 자연의 보물, 즉 바다가 주는 자연 그대로의 보물 같은 제품이라고 설정하고, 조직으로서의 브랜드는 바다의 창조적 본능을 닮아서 조직 구성원들이 창조적이 되어야 한다는 것을 부각시켰고, 서비스로서 브랜드는 바다의 감각적인 즐거움을 준다는 측면을 강조했습니다. 제품 브랜드인데 서비스를 하나의 아이덴티티 요소로 정리한 것은 리리코스가 고객을 방문해서 피부 관리 서비스까지 제공하는 방판 브랜드이기 때문입니다. 브랜드 개성은 바다가 주는 주변을 감동시키는 아름답고 조용한 자신감으로 정의했습니다. 가치 제안은 마린에 잠재진 에너지를 내 피부 속으로 그대로인데, 기능적으로는 바다의 탁월한 기능과 산뜻한 사용감, 감성적으로는 감각적 즐거움과 피부 자신감의 회복, 자기 표현적으로는 타인의 동경의 대상이 되는 현명한 자로 정의했고, 고객과 브랜드의 관계는 리리코스가 나의 본질적인 미를 빛나게 해주는 친구 같은 존재라고 정리했습니다. 자, 이제 이번 강의를 마칠 시간입니다. 제가 컨설팅을 수행하면서 개발했던 몇 가지 사례를 설명해 드렸습니다. 이전 강의에서도 강조했듯이 브랜드 아이덴티티는 고객 경험에 기반을 제공하기 때문에 일관성이 중요합니다. 또한 디지털 시대의 고객들은 하루에도 수많은 미디어를 통해 엄청난 양의 메시지를 접촉하기 때문에 브랜드의 가장 핵심적인 가치를 명확하게 정의해서 하나의 메시지라도 확실히 고객의 인식에 새겨지게 해야 합니다. 그것이 이 시대의 가장 효과적이고 효율적인 마케팅 방법입니다. 자, 그럼 다음 강의에서 뵙겠습니다. 고맙습니다.